하나, 둘, 셋! 후차다차치차 오케이! 이렸다 승찬아! 첫 번째 강한 사나온다있 했잖아요, 제가. 네 제가 이길 수도 있어요. 이길 수 있죠. 그아요 네. 근데... 어, 아저씨는 왜못 이겨요? 아들씨는왜못 이겨요? 어? 그화되는 그냥... 근육, 근육. 네. 발전하는 근육. 그, 네. 가만 한둘거요 레전드 승찬의 대결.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!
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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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! 아, 어, 아. <성함이> <laughs> 야 내가 기가 와다. 와! 이에어 진짜 웃긴다. 와. 아이고 봐. 너 죄송하면 어떻습니까? 내가 이거 진짜. 좀... <laughs> 자, 승리의 요인이 어디에 있었다고 생각하십니까? 열정입니다. 열정입니다. 10경. 네, 10경. yeah. yeah. 아, 자, 여기서 첫 번째 레전드 승리입니다. 와, <laughs> 대단하두 번째 레전드 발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주자. 두 번째 주자. 하나, 둘, 셋. 아, 이게 봐봐 아, 이게 봐봐요. 비겼다. 비쌌어요 천장이 왔어요천장 미안하다. 자, 준비. 어, 이거, 이거 재밌겠는데? 시! 작! 우와! 착! 우와! 잠깐만! 오! 진짜. 오, 아, 아, 오. 오. 아, 지금, 지 <laughs> 오. 잠깐만, 잠비금지 잠깐만, 지금, 지 아! 지금 지금 지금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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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아아리갈랜드 <목소리> 시즌 4